뭐야 우리 추적은 했습다 아, 난리 났다 다떨어어단짜저 추적. 야, 왜? 사체 왜 이렇게 빨라? 저스로시 같은데 이거. 아, 워 봐야겠다. 원이 이거, 메카닉 못 가, 못 가게 하려고 시작하자마자 9로 온거 같은데, 토스 야, 인구 몇대온 거야? 인구, 서플 짓고 있는데 온 거면은, 시작하자마자 온 건데, 거의. 인구 한 6대 왔구나. 6이나 7? 자, 이게 서플 짓고 있는 도중에 프로브가온 거라서. 자, 이건 이제, 견제를 날 최대한 하겠다, 이건데. 아, 괜찮습니다. 자, 군으로 막아줄게요. 오늘도, 현재. 아, 잘 막아냈죠, 이러면. 은 자, 이건 이제 상대가 나를 좀 겨냥한 건데, 아, 날 죽일라 그랬구나. 투적을. 괜찮아, 우리 노자고 있어서. 이러면 마린 메디 까야겠다, 이거. 메카는 의미가 없겠는데? 상태가 또 투자거나, 제가 마리메디드가 했는 게 조금 더 안전빵이네요. 지금은 메카닉보다는 일단은 자 보여주고, 빨리 져봐 헬프 올 때까지는 좀 고치면서 막을게요 이걸로는 다치이랑 막아주고 잘 싸웠죠 그러면은 좋습니다 이야 어, 잘 싸웠다잉 바싹 바싹 가늠 올려주고 뭐 많은데 링이 잔뜩 야 막아봐 막아만 내면 괜찮아요 이게 만든 분이 상대가 야 우리 왜 공룡이 없냐 우리 이거는 놓네아 상대링은 엄청 많은데 우리링이 왜 이렇게 없지 근데? 잠깐만, 많이 불리한데 이러면아 이러면, 아, 이러면 좀 많이 사이즈가 좀 내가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안좋은데뭔가 와, 드라곤 떴네, 그 와중에. 와, 파랑 링좀 아끼자. 와, 링을 이렇게 버리니까 없지, 링이. 링을 거 버리다시피 하는구나, 싸울 때. 링을 한구재단위로 버려, 저렇게 버려버리면은, 이길 네, 수가 없어, 게임은. 네. 파랑형이, 아, 윤지형이 링을 좀막 쐬는구나, 약간. 자 이러면 이제 드라곤이 올텐데 아, 드라곤 어떻게 막지? 자이퀸도 아, 많이 없어가지고 배럭도 2배럭이라 3배럭까지는 올려야 게임이 될것 같은데 배럭을 기 사이즈가 안나오네 아, 우리가 막아야 돼야 사원 벌써 됐어? 핸까지는좀 어거지로 늘려시다 쩌거들이 링도 이제 또 역으로 밀려버리고 있네 야, 이게 내가 상대 링을 많이 잡았잖아 업체에서 그때는 링 역전이 돼야 되는데 링 역전이 안돼서 이러면은 빡세겠는데? 내가 힘들게 막은 것이라 내가 막았으면 우리팀이 그때 해줘야 되는데 막아도 뭐 의미가 없어서 그러면은 빡세겠네 게임 자, 아, 일단 이러면 나만 털렸고, 오히려 우리가 센터를 잡혀가지고 힘들단 말이지, 지금도? 일단 좀 모아보자고. 아, 살짝 나가볼까? 드라가 얼마나 있을랑가? 드라가 마린보다 맞네 잠깐만. 아, 드라가 마린보다 맞냐 말이 되냐, 이게? 8마린데, 긴 드라야? 아, <laughs> 답없네 이거, 게임이 왜이 아, 드라가 마진보다 많으면 답이 안 나오는데, 이게? 마진이 좀더 많아야 되거든, 아무리 불려도 아, 드라가 너무 많다. 드라곤 한부대, 마린도 한부대. 일단, 한번 싸워볼만 하죠, 일단은. 싸워봐, 어지드라도브못 아, 이겨, 지금은, 이대로 가면은. 마린 좀잘 싸우긴 한다, 일단은. 챔프 라고 그러구나. 자, 린이랑 합쳐봐. 좋아요. 잘 싸웠다, 우리. 연아지 가자. 아, 이거 이 빡세겠네. 어쩔 수 없어. 이거 바꿔야 돼. 어차피 택시 못 죽이면 못이 이거든. 자, 카메 찍어주고. 우씨 가봐. 희망이 한 번은 생겼다. 열두 시만 깬다면은 포토 깨봐. 헌해서 열두 시만 죽여준다면은 역전할 수 있습니다. 저희도. 자, 우리 여섯 장이 밀리긴 했는데, 상대의 토스 중이가더 크거든, 지금은 아, 상권도 이따 잘 박혀있고, 좋아요. 나 아, 많이 혀도 잡아야겠다. 이제 자, 한번 센터를 잡아봅시다. 이제 센터 한번 잡아주고, 두 번까지 놓고, 아까 아, 이렇 올라가 자고, 그긴 이 없나? 어, 이거 많 생각보다 세 가지고 썰 많이 여기 막 없어 봐. 이거 돌려야겠다 이거 돌려서마늘 은근히 세죠. 지금? 안 죽어도 매딕이 많아서. 아. 내가 땀사1주고7 1.7. 으로 그래서 빠져나갈게요 울타의 어, 상대보다 적구나 타일 7일 가요? 오지 응. 말고 응. 6개 6개 보이잖아 이거 퓨가 부활 중이구나. 퓨가 깨봐. 나도 돈이 없다, 이제. 퓨가만 깨봐봐. 커멘트 있다가 옮기든가 해야겠다, 이거. 자, 마무리해주 합시다. 돈이 없기 때문에 상대의 저그 안바닥까지 깨줘야 돼, 일곱시. 자, 투하 마저 가라고 자, 준비하고. 아, 좋아요. 이거 뭐야? 이거 뭐고? 자, 멀티는 다 깨줄게요. 이렇마음으로 했고 이까지 어, 깰까 이제? 기까지 깨지고 자 이젠 된거 같은데 이 정도면은? 지켜봐 이제 자, 가가지고, 마음으로. 자, 아마 먹을까, 이제? 지금 좀있으면 바닥이라서. 자, 일단 먹어주고요. 누가 안 나왔네? 저그들이 아직 안 나왔구나. 아, 다시 산실 올라갈까, 이제? 올라가고. 초가 많이 센터로. 나와주고.

그러게 왈맨님이 판단이 좋았다. 마지막에 센터로 와주고 죽으면서 와준 거라 덕분에 우리 셋시 형도 딱 합류해서 폴토 안 죽였으면은 아예 못 이기는 게임인데 폴토를 죽여가지고 우리가.